여보, 여보, 여보.
네.
내가 하이볼 만들어줄게.
예.
먹어볼래?
네, 해주세요.
내가 손 닦았어요.
어이?
어제 딸한테 하이볼 만드는 거 배웠거든?
음. 음.
자, 이거 어제 우리 사이가 사온 진로 토닉 워터야.
음.
이거를 먼저 넣는 게 아니네. 아, 이거 우리 아들이 사온 건데 이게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지?
글쎄, 눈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자, 각자 보세요.
영어를 모르는 거지.
네, 각자 보세요.
자, 이거를 양주래. 양주를 넣어. 이만큼만 넣을까?
음.
양주를 넣고 토닉 워터를 넣는 거야. 이걸 넣고 그다음에 요것도 넣는 거래. 어떻게 하는 걸까? 이렇게 하는 거네. 으이?
아, 그만 넣으시게.
자, 돌려서 짠하는 거야. 여보, 건강하시구려.
네. 깡.
어우, 맛있어.